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근래 들어서 중투 여러분들에게 조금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중투는 웅비 그리고 유광입니다. 왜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소개시켜 드리느냐? <laughs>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챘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개의 특징이 각기 다르죠. 이것은 똑같은 두 개가 중투지만 이쪽 웅비를 좀 보세요. 뭐가 좀 특색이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중수엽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잎이 축축 늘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이런 특징을 가지면은 엽외품으로서는 <laughs> 웃기는 말로 꽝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축축 늘어지는 잎은. 그런데도 이 웅비가 인기가 있어요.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쪽 걸 보세요. 이건 유광인데요. 정말로 입엽성, 그러니까 잎이 쭉쭉 서 있다 이거예요. 힘차게 뻗어 올려 있죠. 그리고 약간 세엽이에요. 잎이 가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관상의 가치가 높은데 요거는 <laughs> 비싸지는 않습니다. 촉당 한 10여만 원? <laughs> 그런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요거 한 6촉 되는데 한 뭐 5, 60만원? 6, 70만원? 가격으로 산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유광은 아름다운 자태에 비해서 가격은 좀 저렴한 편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한번 좀 길러볼 수 있는 그러한 종자가 아니냐. 난시를 아주 아름답게 환하게 밝혀주면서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괜찮은 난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잎도 입엽, 위로 서는 잎이죠. 입엽이고, 아까 여기 늘어지는 잎, 중수엽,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두 개를 지금 대비를 시켜 놓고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중투는 엽외품이지요, 엽외품. 그래서 잎을 보려고 기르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은 관상적 가치가 높고 입엽이니까 서 있으니까, 이 중수엽은 관상적 가치가 떨어진다고 했어요. 근데 <laughs> 현재 가격은 이것이 더 비싸요. 촉당 가격이 이거보다. 왜 그럴까요? 제가 먼저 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먼저 번에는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희소성에 대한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것이 더 대중화가 많이 되고 이것이 좀 귀하면은 대중화가 덜 된 것이 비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것은 그런 차이가 아닙니다. 뭐냐면은 이 유광은 엽외품이고 사실상 웅비는 중투니까 엽외품이지만 실제로는 화예품입니다. 이건 꽃을 보기 위해서 아주 예쁜 중투화가 피는 그러한 종자입니다. 그래서 이 웅비는 중투지만 꽃을 보기 위해서 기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것은 유광은 잎을 보기 위해서 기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잎을 보기 위해서 기르는데 뭐 대중성이나 희소성이나 또 작품의 어떤 이제 완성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고, 이쪽의 웅비도 그러한 이치에 의해서 결정을 되는데, 이것은 꽃을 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laughs> 좀 더 가격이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엽외로서, 중수엽이지만 엽외로서 감상을 하다가 1년 내 감상할 수 있죠, 엽외는. 그 다음에 꽃도 1년에 한 두어 달 정도 볼 수 있고, 아름다운 또 중투화의 대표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웅비의 꽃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엽성과 중수엽, 극과 극의 대비가 되는 중투를 비교해 가면서 어떤 것은 똑같이 엽외품이지만 꽃을 주로 보는 엽외품도 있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